극소수의 단위인데 누에가 실을 토하는 걸 홀이라고 그러는데, 홀. 원래 뭐 좀. 그리고 이 홀이 10가닥이 있으면은 사라고 그러고, 실사자. 그 사가 10개가 모이면 호라고 그러는데, 호. 하루 호자. 그리고 그 호가 10개가 되면 분, 뭐 몇 분, 몇 분, 뭐 이렇게 하잖아요. 근데 중국 사람들의 그 단위가 지금은 미터법이 됐잖아요. 그래서 미터, 킬로미터, 센티미터, 또 밀리미터, 뭐 마이크로 밀리미터 뭐 이렇게 나가지만은, 요 공리, 공리 뭘까요? 공리. 우리 보건 선생님, 공리. 성수, 어? 예, 킬로미터예요, 요게. 보다 공리가 리를 이제 킬로로 킬로미터. 공자는 세계적으로 공인된 그래서 공리라고 그러고, 미는 뭘까요? 미.